Pretty잖아요. Pretty 하면 예쁜이니까 품사가 뭐죠? 받침이 니은이니까 형용사죠. 형용사예요. Pretty 하면. 자, 근데 만약 친구가 옆에서 예쁜 이라고 했어요. 예쁜, 우리나라 말로. 예쁜 하면은 말이 안 되죠. 그럼 뭐라 하죠? 예쁜이라 안 하고 예쁜? 예쁜 하고 뭐 사람, 예쁜, 뭐 집, 예쁜 가방 이런 식으로 붙는단 말이죠. 맞죠? 지금 사람, 집, 가방이 다 뭐죠? 명사. 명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형용사는 예쁜이랑 이런 형용사는 명사랑도 잘 붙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는 비동사랑도 잘 다니고 명사랑도 잘 다닌다. 이렇게 이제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만약에 누가 그는 바빠 이랬어요. 그는 바빠. 그는 바빠 하면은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자, 주어가 누구죠? 그니까 he죠. 그래서 지금 왜 자꾸 주어를 찾냐면 영어로 지금 뭐 어떻게 시작한다 했어요? 영어는 항상 이렇게 시작한다 했죠? 무조건 이거예요. 주어를 찾고 동사를 찾으면 거의 반은 해결이 돼요. 자, 그래서 주어 했을 때 he. 지금 그는 바빠잖아요. 주어는 he. 근데 이제 바빠가 영어로 뭘까? 바빠 하면은 영어로 busy가 떠올라요. Busy. 근데 busy 무슨 뜻이었죠? 바쁘다가 아니라 바쁜이었죠. 그럼 받침이 니은으로 끝나니까 이 친구는 형용사죠. 그러면 he busy 하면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되죠. 왜냐 지금 동사 자리에 빵꾸가 났으니까. 그러면 형용사는 뭐랑 잘 다닌다? 비동사랑 다닌다. He가 왔으니까 is가 와줘야겠죠. He is busy. 그는 바빠. 이렇게 되는 거죠. 나는 바빠는? 나는 바빠 먹었어요. 당연히 주어가 나니까 I, 그 다음 am busy 이렇게 되는 거죠. 너는 바빠는 너무 당연하게 you are busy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만약에 그는 바빠가 아니라 그는 바쁘지 않아 해야 돼요. 지금 그는 바빠인데 그는 바쁘지 않아. 지금 뭐가 들어갔냐면 안이 들어갔어요. 안. 안이라는 거는 부정문이에요. 부정문인데 영어로 하면은 이 안이 뭐가 나오냐? Not이 나오죠? 이거 다 아는 거예요. 근데 이 본능적으로 이 not이 어디 들어가면 딱 되겠어요? 이 위에서. 딱 여기 들어가면 딱 될 것 같잖아요. He is not busy. 그쵸?